오늘 이제 금요일 주말 보내면서 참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안식하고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은혜로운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로마서 1장부터 6장 23절까지 조금 길지만 복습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로마서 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2장 28절 29절 말씀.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로마서 2장 28절 29절 말씀. 아멘. 3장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 아멘. 4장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 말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5절 말씀. 아멘. 5장입니다. 시작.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마지막 6장 말씀 함께 암송합니다. 시작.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0장 마지막 부분이죠. 24절부터 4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24절부터 42절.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네가 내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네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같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다윗과 요나단이 이야기한 대로 아버지 사울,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의 이 마음과 의중을 이제 실제로 알아보기로 합니다. 다윗이 들로 가서 숨었고 요나단과 아브넬과 사울이 월 식사 사흘간, 매월 초 하루에 사흘간 먹는 식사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첫째 날 다윗이 나타나지 않았을 때 사울의 반응은 괜찮았어요. 왜 괜찮았는가를 그가 생각하여 이르기를 라고 얘기합니다. 사무엘상을 기록한 이 저자는 이 사울의 생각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속 생각인데 그런데 드러나는 생각을 해석해서 쓰고 있죠. 그 생각하여 이르기를 그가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어떻게 보면 사울은 다윗이 그냥 오다가 짐승에서 뜯겨 죽거나 병들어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그냥 사라져 버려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틀을 더 지나서 아들에게 묻습니다. 다윗이 어디 갔느냐? 왜 오지 않느냐? 그런데 다윗이 죽었거나 부정한 게 아니라 이제 형의 요청으로 베들레헴 가족의 집에 가족의 제사를 위해서 갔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냅니다. 화를 내는 정도가 아주 심하죠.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어찌 알지 못하랴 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아들이고 그의 어미는 자기 아내이지 않습니까? 분노의 수치가 거의 폭발적인 수준으로 나타나죠. 그러면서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사람을 보내서 그를 끌고 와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이제서야 아버지의 마음, 아비 사울의 마음을 본심을 알게 되죠. 사울은 자기 아비는 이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그가 죽을 일이 뭡니까? 무슨 악한 행실을 했길래 죽이려고 합니까? 했더니 사울이 요나단에게도 단창을 던지는데 원문상으로는 힘껏 던졌다 그래요. 그래서 아들도 죽일 뻔했던. 그래서 요나단은 굉장히 상한 마음에 분노해서 자리를 떠나고, 그리고 이제 다윗에게 이걸 알리죠. 너 말대로 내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한다. 이 화살을 멀찌감치 쏘아서 주우러 간 소년에게 네 앞에 있다, 달려가라, 속히 주워오라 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신호를 주고, 다윗은 그 길로 달아나고 달아나면서 마지막으로 요나단과 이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서로를 향해 부둥켜 안고 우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라는 표현을 이렇게 읽어보면 이새의 아들 다윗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읽고 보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에 나라와 국가라고 하는 대의를 명분을 넣죠. 구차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직접적으로 묻습니다. 다윗이 무슨 죽을 일을 행했습니까? 다윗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그 마땅히 뭘 말하면 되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러이러해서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싫은 겁니다. 여러분, 싫은 데는 이유가 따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를 죽이고 싶은 데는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단창을 던져서 자기 아들이라도 죽여버리려고 하는 것. 이렇게 본문을 대하고 읽고 있는데 우리 안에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향한 미움이 처음에는 틀림없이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울도 있었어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그것이 이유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더 이상 거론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그런 한 이유 때문에 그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한 이래로 이 미움은 살인의 의도까지 증폭되어서 이유 없는 살해의 동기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는 죽어야 할지니라. 그리고 그 동기 위에다가 무엇을 덮어 씌우느냐? 그가 죽어야 너와 너의 나라가 든든히 선다라고 하는 애국지심을 넣어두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지난 수년 동안 혹은 십수년 동안 아니면 반세기 동안 우리는 이유 없이 서로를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남과 북이 미워하면서 살았고, 그리고 동과 서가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이유 없이 전라도 사람을 싫어하고 이유 없이 경상도 사람을 싫어했습니다. 이유 없이 공산주의자는 다 나쁜 사람이라고 마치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이유 없이 빨갱이는 도끼 만행 사건과 직접 연결시켰고, 빨갱이는 이승복의 입을 찢어버린 나쁜 사람으로 우리는 그렇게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반대 입장으로 북한 사람들은 이유 없이 미국 사람들을 뭘로 만들었겠습니까? 하얀 늑대, 나쁜 사람들, 자본을 빼앗는 사람들, 이렇게 만들어놨죠. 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를 논할 게 아니라 그 사이에 파고드는 미움이라고 하는 것, 싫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미움이 뭘로 둔갑하느냐 하면 나라 사랑으로 둔갑합니다. 이게 우리가 살 길이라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는 망한다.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제 우리는 망한다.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뭘 잘못했습니까? 무슨 악한 행실을 행했습니까? 있겠죠. 그런데 그 행실에 비해서 미움이 거의 살인의 수준까지 커간다면 그것은 어둠의 소리일 수도 있겠다 싶은 거죠. 우리가 사랑하도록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고 내 이웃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은 다 점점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냥 미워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사단이 계속 화살을 던집니다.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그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그가 죽어야 우리 교회가 산다. 그가 죽어야 우리가 산다. 구차한 명분에 미움을 포장해버린 거죠. 안타깝고 참 이 속상한 현실인 겁니다. 누구를 딱히 고집해서가 아닙니다. 검찰 혹은 또 법무부 장관, 영화로 나온 것들 무엇을 보아서도 그것을 보고 난 후에 사람들의 감정은요, 미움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어떤 대상을 향한, 특정 대상을 향한 미움을 조장하는 이런 행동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다 싶습니다. 이 앞에 부분에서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또 다윗과 죽음 사이에, 그 사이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표현을 쓴 것처럼 미움과 증오 사이에 하나님을 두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미워하는 사람들의 증오를 온몸으로 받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향하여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와라. 침을 뱉고 따귀를 때리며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은요, 알지 못하고 하는 미움과 알지 못하고 하는 증오조차도 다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심히 노해서 서로에게 창을 던져 죽이려고 했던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내재해 있음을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말을 보내고 주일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한 주간 동안 좀 미웠던 사람들, 속상했던 사람들, 이렇게 흐르는 물에 우리가 강물까지 내려가기 뭐하겠거든 수도꼭지 틀어놓고 손 씻으면서 이 미움을 손 씻듯이 이렇게 씻어서 그때 국물 내려가는 거 쳐다볼 것도 아니잖아요. 그걸 고인 물에 두고 때가 둥실둥실 뜨는 거 쳐다볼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내려보내야 됩니다.
내려보내고 하나님 앞에 서로 사랑하는 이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달려가서 다윗을 목을 안고 그리고 입 맞추고 같이 울지 않습니까? 다윗은 더욱 심하게 웁니다. 애절하게 울고 있습니다. 그런 요나단과 다윗의 사이를 우정, 우애, 사랑이라고 보기에는요, 너무너무 친밀하죠. 이걸 가지고 관포지교라고 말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막역지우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여전히 여기서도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계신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은 그 사이에 누가 있느냐입니다. 성격이 같고 또 기호가 같고 혈액형이 같고 성향이 같고 말이 통해서가 아니고 서로 예쁘고 서로 멋있어가 아닌 것이죠. 어제도 한 통의 이메일이 왔습니다. 결혼 생활 오래 하다가 보니 또 아이를 키우고 힘든 해외 생활을 하다 보니 이 부부 사이에 앙금이란 게 언제든지 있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어와서 우리 사이에 여호와께서 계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친할수록 하나님은 사라지더라고요. 여러분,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성도들이 전도회로 모이거나 또래로 모이거나 뭐로 모여가지고는 하나님은 빼버리고 그냥 자기끼리 서문시장 가더라고요. 교회에서 모여서 하나님은 빼버리고 자기끼리 동해바다 가고 자기끼리 산에 갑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출발할 때 교회에서 모여요. 기도로 출발하고 하나님은 교회 놔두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동해바다에 가서 우리 교회 두고 말하는 거 아닌 건 아시잖아요. 횟집에 가서 소주병을 꺼내서 이걸 소독해야 된다고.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그리고 뭐 쇼핑백 사러 간다고, 아니 쇼핑하러 백 사러 간다고 백화점 다니고 뭘 하러 다니고 그러면서 돈도 빌리고 보증도 서고 그러다가 깨지는 게 인간관계지 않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부부 사이에도 하나님이 계셔야 되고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하나님이 계셔야 하며 그리고 모든 친밀한 인간관계에서 하나님을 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성경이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친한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친한 겁니다. 나와 너 사이에 무엇이 있는가?
이것을 늘 생각하면서 이 긴장관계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들 지도할 때에 연애하는 방법으로 이걸 꼭꼭 얘기했었습니다. 둘이 좋아서 만났지만 둘 사이에 하나님이 없으면 반드시 안 좋은 결과를 맞게 된다. 둘이 좋아서 만나기 전에 둘의 만남을 주선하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각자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안에서 만날 때에야 진정한 만남이 된다. 둘이 만나서 하나님께로 나갈 수는 없어요. 남녀 둘이 손잡고 하나님께 가는 게 가깝겠습니까? 영화 보러 가는 게 가깝겠습니까? 각자가 하나님께 더 가까워야 둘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썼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각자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 사이에 하나님을 두는 은혜와 평강, 그런 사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까닭 없는 미움과 그는 죽어야 하리라고 하는 증오와 분노가 이 사회의 기본적인 정서가 되어버렸습니다. 언제쯤이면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향해 분노하고 증오하고 싫어함들이 사라질지, 교회가 앞장서서 용서하고 교회가 앞장서서 수용하며 교회가 앞장서서 사랑의 모범을 보이는 십자가의 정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안에 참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 삶의 관계 속에 그 사이에 무엇이 있는가 면밀하게 검토하여 하나님 찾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이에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그런 주일, 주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녁에 모여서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암송하고 기도하려 합니다. 저희들 마음속에 말씀을 향한 사모함, 복 있는 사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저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일이고 이제 한 주를 마감하고 주일을 지내게 되는데, 오늘 주일 예배와 오늘 저녁 금요일의 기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상반기를 거의 다 지내가고 있는데 성도들이 참 안식하고 있는가 하나하나 붙들고 기도해 볼 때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